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HLB. 자, 그룹 공식 블로그에 이제 아침 일찍 이제 공지사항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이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CMC 실사 관련 잘못된 정보를 바로 잡겠다. 이런 어떤 이제 내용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고, 자, 주가는 이제 오전장에 장중 58,800원대, 57,000원 지지 확인을 이번 주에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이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네이버나 뭐 구글에 이제 HLB 그룹 공식 블로그라고 이제 검색하시면, 예, 블로그 사이트 연결된 데 수시로 살펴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 관련해서 그룹 관련되는 이제 뉴스도 게재가 되고, 뭐 기획 스토리, 그 다음에 공지사항, 여기에 이제 관련된 내용들이 이제 수시로 업데이트 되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이제 이 부분들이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자, 캄렐리주맙은 이제 항서제약 관련되는 부분이고, CMC는 이번 CR 레터를 받았던 것의 가장 중요한 어떤 원인이 되는 부분이죠. 여기 이제 실사 관련돼서 잘못된 정보를 바로 잡습니다. 자, 회사가 사실은 이제 뭐 IR을 하든지 아니면 시장에 사실 노이즈가 생겼을 때는 가만히 이제 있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실을 알려야 되고, 사실 뭐 이 언론사 이 기사들을 보게 되면 제대로 이제 팩트 기반으로 뭐 기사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 또 이렇게 따라서 그냥 뭐 무지성으로 그냥 뭐 이렇게 비슷한 기사들을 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이 투자자들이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팩트 기반으로 판단하지 못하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안이 좀 인터넷상에서 기사가 되고 돌면은 빨리빨리 이제 회사가 이 CR letter 이후에는 적절하게 반영해주고, 아니면 전반적인 어떤 프로세스를 계속 일단 인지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계속 해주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이런 어떤 이제 부분들을 블로그에 올리는 것은 상당히 좋다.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전반적인 어떤 프로세스상에서 내용들을 업데이트하면서 이제 그 좀 체계적인 어떤 프로세스 라인들을 부분적인 게 아니라 이렇게 좀 해주는 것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여전히 있다. 이렇게 좀 보입니다. 그럼 내용 좀 살펴봐 드리면요. 항서제약의 이제 캄렐리주맙 CMC 실사 관련해서 잘못된 정보가 유포되고 있다. 자, HLB는 항서제약과의 어떤 협력 관계에 따라서 정확한 사실을 전달 드리려 합니다. 자, 6월 4일자 뭐 유포된 내용이 어제 뭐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뭐 이 비슷한 이야기를 며칠 전부터 계속 일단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1월 8일부터 1월 16일까지 실사가 진행되어서 요 이야기는 이제 이 바이오 포럼 때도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실사가 진행되었다는 이제 이 inspection 관련되는 부분이 그 올해 1월 달에 이제 진양곤 회장이 IR 할 때 12월 달에 실사가 있는데 그 부분하고 이제 용어 하나하나가 반복되면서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이제 문구를 보게 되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사가 진행되어서 12월 달에 했다고 했는데 또 1월 달에 또 실사가 진행되었다면 12월 달에는 실사가 안 되었나? 요렇게 이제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고, 그 뒤에 이제 OAI 관련되는 부분으로 판정된 CMC 시설이 캄렐리주맙 공장이다. 요렇게 이제 뭐 이 내용들이 뭐 유포가 인터넷상에 된 것 같은데 이거는 완전히 거짓된 정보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팩트를 이제 회사가 이야기해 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캄렐리주맙의 공장 FDA CMC 실사는 이게 맞죠. 왜냐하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12월 달에 사실은 이 부분을 한다라고 했고 11월 30일부터 12월 15일까지 한 보통 1주에서 2주 정도 하거든요. 여기에 관련되는 이야기들은 이미 이제 기사가 이제 연초에 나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했는데 또 했단 말인가? 그럼 이 부분이 무언지에 대해서 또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이제 실사는 되었고 실사가 끝나면 FDA에서 제가 이제 CDER이 전체적인 부분을 그 프로세스를 관장한다면 여기에서 CDER은 좀 약의 평가 중심으로 하는 데고요. 실사를 중심으로 하는 거는 이제 ORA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팀을 꾸려 가지고 그 실사단을 보내는 거예요. 예, 여기에서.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러 이제 전문가들, 약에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뭐 실사 관련되는 facility 전문가도 참관을 한다. 그렇게 해서 이 최종적인 어떤 결과는 그 NAI나 VAI나 이 OIA, I 이거는 이제 EIR 보고서에 이제 뜨는 등급인데 보통 아무 문제가 없으면 이제 NII가 뜨면 아무 조치가 필요 없습니다. 예, 근데 이 부분들을 마지막 날에, 실사 마지막 날에 그냥 가는 게 아니라 이제 회사의 어떤 경영진과 미팅을 해서 알려줘요. 예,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뭐냐면 폼 483이 그 발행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문제인지를 회사에 알려줘야 이 보고서가 나와도 이제 그 규정이라든지 이제 옵저버가 봤을 때 이 부분이 문제다 하면 이제 이게 고칠 수 있는 거 간단한 거는 이제 VAI. 근데 심각하게 이제 공식적인 어떤 이제 절차를 법적으로 뭔가 강행해야 될 때는 OAI거든요. 그럼 OAI가 떠서 뭔가가 시간 안에 못하면 뜨는 게 이제 워닝 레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좀 심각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진양곤 회장이 이제 여러 이제 IR을 통해서 1월 달에 이제 IR 할 때도 작년도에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도 VI가 떠서 이제 조치를 했다. 그래서 이제 문제 없었다. 그 부분은 이제 이번에도 CR letter에 이제 해당되는 없으니까 그 부분이 맞는 거고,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과정에서 폼 483이 나갔고 이걸 이제 공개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지적이 있었다는 말은 VAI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VAI니까 이제 어떤 것을 한 15일 이내에 다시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1월 8일부터 1월 16일까지는 거기에 관련되는 어떤 그 반응을 이제 하는 거죠. response를 이제 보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response가 보내지게 되면 보통은 이제 한 30일 정도면 최종적인 이제 FDA에서 이제 ORA에서 그 EIR 보고서가 나와서 이제 등급이 매겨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등급이 나와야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PDUFA 일정에서 이 허가 관련되는 부분인데 이게 아직 공식적으로 안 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사안 관련해서 뭔가 이제 response는 보냈는데 최종적인 확인을 이제 FDA에서 이 등급을 매긴 이 부분이 안 떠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1월에는 항서제약이 이제 CMC 관련해서 폼 483을 받았으니까 이 VAI 관련되는 부분 내용이니까 이제 이 부분들을 지적사항을 폼 483에 나온 부분을 보완 중인 어떤 기간이었다. 만약 그 캄렐리주맙이 OAI다 이러면 보완 내용에 대한 어떤 서류 제출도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이다. 이게 뭐냐면 OAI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런 정도가 아니라 단순하게 뭔가 자발적으로 회사가 그러니까 서류 작업이든 고쳐서 다시 이제 수정 보완해서 해주면 이제 이 부분들을 우리가 검토해서 이제 적격인, 그러니까 NAI나 VAI가 적격이니까 그 이제 부분들을 완결하는 이제 그 보고서가 EIR 보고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니까 이제 서류 제출도 하고 이제 하는 거지. 뭐냐 VAI가 아니면 그 이런 식의 어떤 피드백이나 response를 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CMC inspection site나 FDA의 그 FEI 그 넘버라고 하는 것은 이건 이제 FDA 이제 establish 뭐 그 inspection 이제 넘버가 이렇게 매겨지는데 요게 이제 FDA 사이트 가면 아이디라든지 비번을 생성해야 해야 되고 이제 항서제약 같은 경우는 이제 넣어서 하려고 하면 뭐 주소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검색이 되는 것 같은데 이 부분들은 좀 나중에 확인하고 다시 한번 이 내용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좀 어떻게 하는지를 조금 더 추가적으로 좀 회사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 CMC inspection site 주소를 그냥 이렇게 좀 공지를 해주든지 식별 번호를 어떻게 좀 찾는지 내용들에 대한 공지까지 좀 친절하게 돼 있으면 좋은 것 같은데 그까지는 좀 그 블로그에서는 알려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러한 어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뭐 이러한 어떤 앞에 나왔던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근거 없는 어떤 내용으로 그 회사 가치를 훼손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어떤 정보의 제작 유포는 심각한 범죄 행위가 될 수 있다. 그럼 이전 같으면 뭐 형사상으로 뭐 이렇게 그까지 나가는데 그 정도까지 이제 워딩은 안 나왔습니다만 이렇게 단호한 조치들을 계속하면서 이 이제 이후에 어떤 CR레터 위에 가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 이런 어떤 내용을 아침에 일찍 하는 것은 상당히 뭐 회사가 적절한 대응을 일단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항서제약은 이제 CR레터 위에 FDA 미팅을 요청하고, 그래서 이게 타입 A 관련되는 부분 이야기 어제 이제 뭐 정세 대표도 아스코에서 이야기를 했고, 여기 과정에서도 이게 업무 일정상 이런 게 아니라 FDA에서 response를 보내줘야 됩니다. 14일 이내에. 그러니까 이번 주에 사실 와야 돼요. 요렇게 와야 이제 미팅 일정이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항서제약과 이제 파트너십을 통해서 response로 왔다는 걸 확인하고, 아니면 뭐 미팅 날짜가 잡힌 부분을 이야기를 해주든지. 그래서 이제 보통 한 30일 정도 걸리니까 예, 5월 16일, 그러니까 17일 기준으로 이제 그 CRL이 왔으니까요. 예, 전체로 보게 되면 한 45일이잖아요. 그러면 빠르면 이제 그 6월, 그 다음에 이제 늦어도 이제 7월 미팅 날짜가 이제 이렇게 잡힌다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within이니까 언제든지 이제 그 FDA에서 response가 오면 잡히는 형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FDA 미팅에서 미팅이 가장 이제 핵심이라고 했죠. 여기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resubmission의 어떤 일정이 빠르게 잡히느냐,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뭐 FDA에서 이제 클래스 1이냐 2 결정을 하고 이제 시간이기 때문에 미팅에서 이제 어떤 식의 어떤 facility가 간단하게 진짜 뭐 한 달, 두 달 안에 끝나는 어떤 부분인지, 요렇게 되어야 이제 8월달 resubmission이 가능한 부분이고, 시간이 좀 더 걸리는 배치까지 연결되는 형태로 가게 되면 조금 일정들이 좀 연기되는 어떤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최종적인 어떤 부분은 정세호 대표도 이야기했듯이 FDA 미팅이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파악된 내용을 이제 보완해서 신속하게 이제 승인 절차를 마무리한다. 그러니까 resubmission을 놓고 최종 이제 결정이 나오는 요런 어떤 과정이니까, 어떠한 루머에도 현혹되는 일이 없으시길 바라기 위해서는 회사가 이전보다는 더욱더 지금 상황에서는 자주 이제 노이즈가 나왔을 때 이야기를 하고 이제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더 좀 상세하게 체계적으로 예, 뜨문뜨문 이제 부분적인 부분 말고 요 과정들을 설명하는 어떤 이 블로그나 뭐 아니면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려주든지 뭐 이런 부분이 나와야 이제 좀 더 투자자들을 위하는 어떤 흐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FDA 자료를 조금 이제 inspection process를 조금 이제 제가 검색해서 좀 살펴보면 국내에서는 리포트 나온 거 있습니다. 좀 더 이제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나온 걸 보게 되면 그 483을 갈 때도 보면 이 482를 가지고 가거든요. 이게 FDA가 절차가 공지를 하고 가는 경우도 있고 불시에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결국 이제 NDA를 넣었을 때는 CMC를 준비하는 회사들은 1년 전부터 아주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환경도 준비해야 되고 그 다음에 직원들도 교육도 시켜야 되고 그 다음 질문하니까 여기서 답변을 제대로 못한다든지 데이터를 제대로 적시에 이제 제시를 못한다든지 이러면 다 이 폼 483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FDA는 이제 현장 실사를 할 때 공지를 안 하고 간 경우에는 482와 FDA 이제 신분증만 가지면 응해야 됩니다. 응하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기본적인 흐름이 있고, 이제 가서 이제 한 1주, 2주 정도 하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규정상이나 뭔가 문제가 생기잖아요. 옵저버 입장에서. 이제 그러면 이제, 이 483 관련되는 부분, 이 부분들이 나온다. 그래서 이제 FDA 쪽으로 가서 이제 EIR 쪽에 이제 이 최종 보고서 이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나와야지만 허가 과정에서도 문제가 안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심각한 경우가 가면 이 워닝 레터가 이제 OA에 관련되는, 그러니까 OAI도 바로 막 띄우는 게 아니고요. 이게 뜨면 또 수정하라고 해요. 예, 폼 483에 이제 시간을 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주어졌는데도 못하면 이제 이 등급이 뜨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워닝 레터가 뜬다 이 말이죠. 요런 어떤 과정이니까 지금 현재는 이제 뭐 OAI 관련되는 부분은 이제 서로 아니다라고 지금 HLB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항서제약은 왜냐면 이거는 폼 483을 받으면 아니까요. 이 당사자들은. 그러니까 이제 NA 관련되는 부분에 대응을 하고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EIR이 안 떠 있는 상태니까 이제 1월 달과 마찬가지로 이제 또 노이즈가 돌았다. 이렇게 뭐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 흐름이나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리고요. 자, 장중에는 무료 카톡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자로 참여 남겨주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